할렐루야. 2020년 7월 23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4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 성도님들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기도와 간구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의 찬양과 저희의 간구와 예배 위에 주님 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마음의 소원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시고 주님께 구할 때마다 그 구하는 것에 대한 그 놀라운 주님의 채우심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알래스카 COVID-19으로 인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 성도님들을 보호하여 주옵시고 하는 그 모든 하나하나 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열매를 맺게 하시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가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또한 곤고함과 슬픔과 눈물과 그리고 우리의 안에 있는 그 모든 고통을 주님께서 늘 치유하심으로 또한 평안 가운데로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중에 그 말씀을 통해 영의 눈이 열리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또한 그 말씀을 순종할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저희가 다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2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지금 남을 판단하는 사람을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우리 앞에 있는 말씀의 맥락들을 보면 진리를 막는 사람, 부끄러운 욕심에 붙들린 사람, 그 모든 이 죄 가운데에 어떤 진리 아닌 것에 붙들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남을 판단하는 겁니다. 사실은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 나 자신과 나의 내면과 내 은밀한 것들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주님 앞에서 부끄러울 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서 새롭게 일어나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서고 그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또 십자가 앞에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죠. 그런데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할 때 우리는 자꾸 남을 판단합니다. 자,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너희들이 핑계하지 못할 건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힘을 행함이라. 우리는 잘 몰라요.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데 너무 마음과 생각이 빼앗겨서 내가 똑같은 죄를 범하고 있고 내가 똑같은 과실을 또한 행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남을 판단하는 힘을 가지고 오히려 내 은밀한 내면을 살펴보고 내 마음을 살펴보고 내 영적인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 그것이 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중요합니다. 왜요? 우리는 우리도 무지 중에 우리가 죄를 범할 때가 있고 또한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고집과 내 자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내면을 성령 안에서 또한 십자가의 은총 안에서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지 않을 때, 우리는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을 따르지 못할 때, 그 따르지 못하는 것으로 인한 그 심판과 또한 그 어려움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닥쳐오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지금 이 심판이 지금 가리키고 있는 사람은 부끄러운 욕심에 늘 붙들려 있는 사람들입니다. 진리를 막는 사람들입니다. 자꾸 나 자신을 점검해보지 않고 남을 자꾸 판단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로마서의 맥락 속에 보면은 지금 로마 안에 있는 이 교회, 주님의 이 몸된 교회를 자꾸 깨뜨리고 분열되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다 포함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특별히 로마서의 말씀을 묵상할 때 오늘 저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놀라운 이 복음의 이 진리에 대해서 완전히 붙들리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지 않고 믿음 없이 사는 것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입으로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좀 자세히 묵상하고 또한 읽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4절에서 5절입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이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도다. 지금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우리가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사랑의 가운데, 그 은총 가운데 우리가 인도함 받을 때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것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회개의 자리에 나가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은 타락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참으심과 풍성함을 멸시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탄도 처음에는 그런 사탄이 아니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천사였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찬양을 이 사탄이 자기가 가로챔으로 말미암아, 그 교만으로 말미암아 정말 사탄이 된 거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늘 성령 안에서 깨어 있어야 되고 복음 안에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 있습니다.
그 은총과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있을 때 우리는 늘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 또한 그 사랑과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늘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늘 진실하게 우리가 성령 안에서 내 연약함을 진실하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죠. 5절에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이 마음, 그 마음을 따라서 진노의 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 임할 진노를 내가 쌓는다. 지금 하나님의 그 때, 주님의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심판하나? 그 사람 안에 있는 고집, 이 고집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되지 않는 마음입니다. 주님의 이 복음 안에서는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 복음 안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안에서는 날마다 우리로 변화의 자리로 이끌어갑니다. 왜요? 성령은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책망하시는 성령이시고, 그 성령 안에서 우리가 책망할 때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할 때마다 우리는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까지 변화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까지 우리는 변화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이러한 성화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죠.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데서 가장 핵심은 뭡니까? 내 안에 있는 이 고집을 십자가 안에서 처리하는 것이고, 또한 그 십자가 앞에서 늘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심판날 우리의 이 진노가 쌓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주님의 사람이요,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이죠. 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7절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하시고. 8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주님은요, 그 사람의 행한 대로 보응을 하십니다. 우리는 뭐 믿으면 다 된다. 그거는 그 믿음의 그 의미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이 의미하는 바는 굉장히 깊고 폭이 넓습니다. 이 6절에 보니까 행한 대로 보응한다. 자, 믿는 사람은 그 행실이 어떨까요? 그 행실이 늘 선을 추구하게 돼 있고, 또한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때문에 육적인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으로 이끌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영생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누가 영생에 얻는다는 말입니까? 믿는 자가 영생을 얻게 되죠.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가 그 영생을 누리게 되죠. 자, 믿는다고 하는 의미가 뭔가? 우리가 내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의미가 뭔가? 인내하고 선을 행하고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하는 것을 늘 구하는 것. 그 썩지 않은 하는 것이 뭡니까? 영적인 것이죠. 영적인 것을 구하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의 그 존귀함을 구하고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결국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살아가는 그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두 개로 떼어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실 것이다. 자, 믿음의 반대는 뭔가? 당을 짓는 것이고, 믿음의 반대는 뭔가? 진리를 따르지 않는 것이고, 믿음의 반대는 뭔가? 불의를 따르지 않는 겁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글처럼 이 믿음의 반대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것, 또 교만한 것입니다. 이 거짓과 교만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때 당을 짓게 되거나 또한 진리를 따르지 않거나 또는 불의를 따르게 되는 것이죠. 9절에서 11절입니다. 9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10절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11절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자, 이 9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의 이 마음속에 있는 그 문제가 보입니다. 즉 로마 교회 안에 이 유대인과 헬라인 사이의 갈등입니다. 유대 신자와 헬라 신자죠. 이방 신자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들은 뭘 가지고 갈등하고 있죠? 우리가 메시지를 이제 여러분 쭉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할례를 받고 안 받고가 이 구원을 결정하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유대 신자들은 자꾸 할례를 받아야 구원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이 살갗으로 이 몸의 이 할례를 가지고 너가 구원받아 할 수 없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마음의 할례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마음입니다. 내 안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거죠. 그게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율법 조문이 아니죠. 성령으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뜻 안에 우리는 늘 있어야 하는 거죠. 이 율법의 조문을 따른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의 그 모습인 거죠. 그리고 칭찬, 사람의 칭찬에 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 그 하나님의 칭찬에 대해서 종말론적으로 우리가 눈을 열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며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11절에 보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그대로 연결이 되고 있죠. 표면에서 이면으로, 육체에서 마음으로, 율법 조문에서 성령으로, 한 인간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의 칭찬으로 향해 나가는 것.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 말씀의 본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영의 눈이 더 활짝 열려서 우리가 더 주님의 인도함 안에 있고 우리가 그 믿음의 그 본질 안에 또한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의 깊은 의미 속에 저희들이 오늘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총, 그리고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과 이 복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 저희의 영적인 눈을 다 활짝 열어주셔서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믿는다고 말하지만 분열되고, 믿는다고 말하면서 부끄러운 욕심 가운데 붙들리고, 믿는다고 말하지만 교만과 거짓된 삶을 살아가고, 또한 믿음을 말하지만 주님의 그 방법과 상관없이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령께서 저희 안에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죄에 대해 의에 대하여 책망하실 때마다 회개하고 돌이키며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 고집 십자가에서 처리하고 성령의 인도함 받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오늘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 간구할 때마다 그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 어디 있든지 그곳에 하나님의 보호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경제적인 손실과 어려움 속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한 피해와 어려움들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이 모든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주옵시고 이 모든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채우심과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들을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그 자녀들과 우리 흩어지는 성도들이 체험하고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